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되게 매운 책을 읽고 왔는데요. 아직도 얼얼하지만 네, 정말 재밌고 맛있는, 맛있게 매운 그런 책을 읽어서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책은 네, 사계절 출판사의 나도 우리 학교 북튜버 이벤트의 공모전에 참여하는 영상이고요. 소개할 책은 김선희 작가님의 장편소설인 더 빨강입니다. 네, 보시면 제십일 회 사계절 문학상 대상을 수상했고요. 이천십삼 년 추천도서, 우수도서로 뽑혔습니다. 소개를 해보자면 더 빨강은 사고를 당해서 기억을 잃은 일곱 살이 되어버린 아버지의 아들 길동이가 아버지가 일곱 살이 되고서 일어나는 화끈하고 매콤한 이야기를 담은 그런 이야기입니다. 네, 이제 뭐 막 여러 가지 일에 휘말리게 되는데요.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좀 민망하고 조금 속이 아플 그런 매운 음식처럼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. 하지만 이 불편한 부분이 조화를 이루면서 마지막에 책을 덮을 때 이제 저에게 와닿게 하는데요. 아, 좀 이상하게 들리지만 저는 이 책을 덮었을 때 가장 행복했습니다. 어, 잘못 들으면 이제 뭔가 책을 읽기 싫어서 그랬던 것 같다는 아, 죄송합니다.
책.
하여튼 더 빨강, 저는 이런 분께 추천합니다. 또 읽었던 책 같은데 이게 이거 아닌가? 어, 이제 책도 그만 읽고 그냥 게임이나 한 판 하자. 이렇게 똑같은 책에 질린 분에게 아주 큰 깊은 여운을 남길 수 있습니다. 네, 저는 이 책을 읽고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더 책을 덮었을 때 그 여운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. 뭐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. 네, 이상으로 사계절 너, 나도 우리 학교 유튜버 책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. 안녕히 계세요.